고척돔은 중간에 우천 중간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무조건 쭉 갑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배정대하면 날려버려! 배정대! 배정대! 응원의 박수! 리듬에 맞춰 배정대! 가자! 다 같이! 자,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다고 목소리가 약간 줄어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긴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경기 이겨서 집에 갈 때까지 점수가 많이 나야 더 좋은 겁니다. 목소리 모아서. 자, 배정대 하면 파이팅! 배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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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좋아! 이루타, 이루타, 이루타. 까비! 홈런이라고 우기기엔 우리가 너무 가까이서 봤어요. 우리가 너무 쓸데없이 가까이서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통 이 정도면 다 좀 우겨야 되는데 차마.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루타 쳐도 이렇게 여러분 인상을 쓸 정도, 이루타가 어딥니까 여러분들. 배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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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갔으면은 방망이 진짜 일 센티미터만 더 밀었어도. 아. 자, 배정대 하고 화이팅! 배정대! 칠 번 타자 포수 강현우! 강현우!
더 빠르게 더 가볍게
안타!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진 않겠어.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
안타! 자, 여기까지 강현우면 날려버려. 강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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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희생번트 사인 나와서 박수, 박수, 박수. 파울. 자, 일단 너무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는 배정대 선수에게 박수, 박수! 자, 일단 선수는 우리 심판의 파울 신호로 나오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그 신호를 봤을 수도 있고 못 봤을 수도 있고. 자, 배정대 한번 화이팅! 배정대! 배정대! 다시 한번 강현우! 하나, 둘, 셋, 넷! 짝짝짝짝짝! 일 번 타자 유격수 안타! 야! 다 같이!
심우준! 자, 우리 제대기장 첫 안타와 첫 타점과 함께 심우준 화이팅! 심우준! 구 번 타자 우익수 정준영! 정준영! 쉽지 않을 거야. 드디어 우리도 도루를 하는 선수가 다시 왔어요. 야, 여러분들 심우준 도루를 너무 열정적으로 벨트가 끊어졌어요. 심우준! 자, 일단 준비 연습. 자, 상대방 외야수가 아까 우리 배경대로 홍보 들어갈 때 송구를 한 것 같은데 그때 약간 문제가 됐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우리 양팀 선수가 다치면 안 됩니다. 큰 부상 안에 격려의 박수. 나도 몰라 장재영 누군지. 난 정준영. 다 같이 정준영! 하나, 둘, 셋.
정준영 안타 정준영 케이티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 안타 정준영 날려버려 정준영 정준영 안타 정준영 케이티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 안타 정준영 안타 정준영.
돌리세요. 누구? 이제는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더 이상 안 뛸 수가 없어.
오늘 아파트만 세 번 불러보자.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그리운 마음에 오늘 아파트만 세 번 불러보자. 소리 질러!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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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뭐라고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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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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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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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상수 날려버려 김상수, 날려버려 김상수, 상수 김상수 김상수 KT 위즈 김상수 KT 위즈 승리 위해 김상수 김상수 KT 위즈 김상수 KT 위즈 김상수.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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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자, 우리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기를. 김상수, 김상수, 김상수 승리할 때까지 응원합시다. 함성 소리 질러! 와와! 와와! 와와!
가자! 와와! 우리의 케이티
KT 위즈 빅토리, 우리의 KT 위즈 빅토리, 우리의 KT 위즈 빅토리, KT 위즈.
승리야! 우리의 케이티 위즈.
KT 위즈 빅토리, 우리의 KT 위즈 빅토리, 우리의 KT 위즈 빅토리,
승리야!
KT 위즈 승리하라 KT 열광하라 KT 으라차차차 KT 위즈 승리하라 KT 열광하라 KT 으라차차차 KT 위즈 승리하라 KT 열광하라 KT 으라차차차 KT 위즈 승리하라 KT 열광하라 KT 으라차차차. KT 위즈 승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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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T 위즈
두 번 타자 우익수 정준영! 정준영!
KT 위즈 KT 위즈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
승리하라 열광하라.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하여 시선은 경기를 보시고 여러분들 목소리는 고척돔에 울려 퍼집니다. 가자!
승리하라 케이티위즈 열광하라 케이티위즈 나의 사랑 케이티위즈 승리하라 케이티위즈 열광하라 케이티위즈 나의 사랑 케이티위즈
Let's go together! 자, 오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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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리버서 아이! 오늘 응원가 경기에 박수!